여러분 오랜만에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쏠잼TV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또 새롭게 또 오늘 자유팀전이고요. 저 세팅을 아마존으로 왔습니다. 아마존. 잠깐만요. 저 세팅 좀 할게요. 자, 이번에는 새로운 방법으로 왔습니다. 자, 세팅 완료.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팀전 하러 왔거든요. 또 왔으니 또 시작을 해봐야죠. 자, 오늘 팀전 하고요. 오늘 3대3 할 거고요. 저는 오늘 세팅은 야수를 들어서 곰 아마로 나갈 겁니다. 자, 여기서 세팅은 야수, 탈퇴, 그리고 이제 장대마기 했고요. 명중률 올려주는 크사루스 세팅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뱀파장, 아트마 이렇게 세팅했고요. 무기는 이제 고뇌로 준비하였습니다. 자, 이렇게 세팅해보고요. 오늘은 이제 성기사 있고요. 잼마까지 왔습니다. 자, <laughs> 다음 <laughs> 반지, 반지. 자, 새로 오신 어서 오시고요. 반지 굴려주실 분 있나요? 자, 반지가 같은 게 없네. 3개. 아마존이다 보니까 3개, 3개. 두두두. 아, 반지.
오케이. 어떻게든 제가 해볼게요. 자, 요거 잠깐만요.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오케이, 일단 이렇게 세 개. 그리고 하나, 둘, 세 개. 오케이. 하나, 씨, 어디 갔냐? 홀리 쉣. 나머지 제가 나머지 갈게요. 나머지 한 거 갈게요. 오케이. 다 드신 걸로 하고, 자, 가보겠습니다. 요거 챙기고 챙기고. 오케이. 자, 가봅시다. 이렇게 할게요. 땡땡. 아, 오케이. 아, 스왑렉. 잠깐만요. 스왑렉.
Impossible.
아, 이럴 수가. 세팅 좀 할게요. 죄송합니다. 자, 오늘 새롭게 이제 곰마 해보는데요. 어떨지 궁금합니다. 자, 이렇게 세팅하고, 3200. 네, 가봅시다. 새로 좀 어서 주고요.
Thank you. Come on.
자, 콜도 치고, 변신하고, 레스키리. 요, 아다 형님 좋죠? 가요. 라테 터졌죠? 오호호. 오, 보영님 세죠. 그래서 그 대신 라텝이 터져있기 때문에 크다 형님 해줄 거 해주죠. 자, 잽 대 잽.
잽 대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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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잽. 과연 누가 있지? 오우. 여기서 오, 곰마 힘내. 아, 한 대 들어가야 되는데? 큰일 났다. 아니, 너무 안 들어가는데? 이겨야 돼, 이겨야 돼, 제발. 아, 한 대가 이렇게 안 들어가나? <laughs> 너무한 거 아닌가? <laughs> 아, 인간적으로 심한데? 잠깐만요. 혹시 했는데 어디 갔냐? 잠깐만요. 그냥 이렇게 할게요. 하하, 아무리 해피라고 해도, 아, 요 정도. 좀 심하네요. 자, 봅시다.
Follow me, follow me.
아, 이렇게 안 들어간다고? 오케이, 가봅시다.
Help! Thank you.
해봅시다. 아, 이건. 오케이. 아, 좋죠? <laughs> 극증이라. 자, 여기서 잼마냐. 이야, 뭐야? 오케이. 약간 끊긴 그런 느낌 드네. 여기서 제발 한 판 이겨줬으면 좋겠는데 안 들어가나요? <laughs> 아, 새로운 시도 어서오세요. 아, 새로운 시도 하는데, 아, 쉽지 않네요. 자, 제발. 어이구야, 다 때려붙네요. 자. <laughs> 자, 가봅시다, 다시. 아, 곰이 선발 나가보겠습니다. 자, 힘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Come on.
자, 과연 라템 터졌죠? 그렇지. 폭격기 형님 좋은데요? 이야, 시대 왕관으로 잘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지. 이야, 여기서 야, 이 정도면 한 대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laughs> 아, 확실히 잠깐 세팅을 조금 바꿔볼게요. 좋다, 가자! 오케이. 잠깐만. 좋습니다. 첫 판에서 빨리 딱 나와야 되는데 이게, 아이고 죄송해요. 자, 어우, 칠링을 터트려줬네. 젠장.
Thanks.
뭐야.
Thank you.
오, 폭격기 형님 진짜 폭격기처럼 하네요. 자, 보자. 자, 그렇죠. 한 대. 야, 고네 좋죠? 오, 세다. 한 방 들어가요. 그렇지. 제발. 그렇지. 오케이. 한 대. 그렇지. 좀만 더 힘내. 잡아주면 좋고. 아, 까비. 그래도 잘 쏴줬죠. <laughs> 좋습니다. 자, 여기서 아마 대 아마, 아마존, 잼마 대 잼마. 오, 쭉쭉 들어가죠? 오, 쭉쭉. 이야, 해내줍니다. 아, 잼마 강한데요? 아, 새로 오시고 어서 오시고요. 아, 곰마 하고 있는데, 와, 빡세네요. <laughs> 어뢰가 딸려서 그런지. 자, 다시 폴트 쳐주고. 다시 폴트 쳐주고, 변신. Let's get it. 아, 귀엽죠? 곰이지만 아마입니다. 아마존이고요. <laughs> 아, 오, 분호 형님이 어서오세요. 홍만원, 오, 좋죠. 아들, 뭐야, 폭격기 형님. 오, 폭격기인데, 완전. 이야, 라테까지. 이야. <laughs> 와, 뭐야? 자, 오케이. 여기서 뭐야? 그렇지. 가자, 달려가자. 곰이 이렇게 빠른 거 처음 봤죠? 불사 좀 터져줘야죠. 여기서 연타가, 그렇지. 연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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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타. 아, 그렇지. 일단 불 터졌죠. 톡톡. 아, 그렇죠. 좋습니다. 오케이, 역전. <laughs> 아, 곰마가 터지면 좀 좋은데 이게 안 터지면 답이 없거든요. 자, 그래도 해볼만 하죠. 자, 콜도 때려주고. 자, 또 변신 해주고. 자, 먼저 갈게요.
Thanks. Come on. Thank you.
아, 해피. 그렇지. 일단 들어가야죠. 아, 해피 빡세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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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아마존 이기고 싶다. 할 수 있어. 터져라. 그렇지. 아, 씨. <laughs> 씨, 다 때렸는데. 그렇지. 폭격이 좋죠? 아, 역시 고뇌가 셉니다. 여기서 연타가 후두둑. 아, 까비. 그렇지. 잼마 강함이죠? 여기서. 와, 히드라 겁나 세죠, 지금? 과연, 잽이냐? 와, 셉니다. 히드라 세죠? 의외로 이제 조금 적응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폭격기님 출격하면 그대로 또 진행할게요. 가봅시다.
Thanks.
아마도 곰으로 변신할 수 있다. 자, 과연. 그렇죠. 연타. 아, 폭격기 형이 좋은데요, 지금? 와, 아니 93인데 셉니다, 이렇게. 와, 씨, 너무 많이 깠다. 아, 좋죠. 잼마 형님 좋고요. 연타, 그렇지. 와, 뭐야? 오, 좋은데요, 잼마 형. <laughs> 곰마, 곰마. 자, 그럼 저 장기 한번 때릴게요. 4, 3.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제가 세팅하고 다음 판에 한번 다르게 또 세팅해 볼게요.
자, 이렇게 세팅을 한 다음에 오케이. 라테. 좋은데요? 여기서 피, 이야, 피 빨고 끝났죠? 라테. 까비. 라텝이죠? 한 대 때려야 되거든요? 그렇지. 와, 라텝이 아직 살아있어요. 그래도 피가 빨리는지. 이야, 뭐야. 우와, 이걸 이겨내네요. <laughs> 우와, 후덜덜. 아, 해피가 좋네. 4대4죠. 박빙입니다 지금. 아, 1인분 해줘야 되는데. 자, Let's go. 세팅 한번 다시 요거 바꿔서 한번 또 해볼게요. 자, 가봅시다. 추방을 들고 하셨다. 고뇌 추방이라 설마 안 막히나요? 자, 큰일이네. 그렇죠. 붙으면 라텝 터져버리죠. 오케이. 라미형님도 라텝 터졌고. 과연? 야, 해피 좋죠? 와, 잼마 빡세네요. 자, 서로가. 야, 잡았죠? 여기서 어떻게? 아, 안 바뀌나요? 과연 여기서? 야, <laughs> 아, 새로운 어서오세요. 야, 잼마. 자, 자체 날게요. 지금 이게 일사로 가긴 해야 된다 말이지. 일단 이렇게 해주고, 껴주고, 이렇게 해서. 아, 안 바뀔 수 있긴 한데. 오케이. 일단 이렇게 해볼게요.
Thanks.
Thank you.
자, 변신. 뿅. 가봅시다. 오, 잼마 좋아요. 이야, 잽대 맥이 한 대만 더. 오, 라텍 터졌죠? 여기서 와, 이걸 이겨내네요. 자, 망했죠? 자, 한 대 들어가야 되는데 이렇게 들어가나요? 안 돼! 한 대 때려보자. 야, 한 대도 안 박힌다. 큰일 났다. 장교 실패인데 이거. <laughs> 씨. 죄송합니다. 아, 장교 실패인 것 같은데. <laughs> 아, 제가 일바로 가야 했어요, 이거. 일바로 가고. 확실히 명중률이 낮으니까 답이 없네. 자, 다시.
Thanks.
이렇게 시작하자마자 또 까마귀 같긴 한데 한 방만 들어가면 되긴 하거든요. 아이고, 1도 안 들어가네. 오, 좋사. 좋아, 좋아. 힘내, 힘내. 오, 설마? 야, 많이 깎았어요, 그래도. 라텝이 터져있는 상태에서도. 오, 좋습니다. 아, 잼마 해주나요? 여기서, 아, 까비, 까비. 잼마 세죠? 아이쿠야. 클릭 실수. 봅시다, 봅시다. 어허. 곰마는 좀 더 연구를 해서 해야겠네요. 자.
Thanks.
거리가 낮기 때문에. 아, 근데 너무 맞아가지고 한 대가 들어가야 되거든요. 아, 1도 안 들어가네. 배치를 다르게 해야겠다. 그렇지. 야야. 어허. 타이밍 너무 심하네요. 자, 라테. 아이고야. 올킬까지.
역시 잼마로만 해야 되나요? <laughs> 아, 현재 바뀌고 나서 안 들어가죠? 자, 여기서 안 박히는 상대를 내가 할 필요가 없어.
Thank you.
아, 하하. 하하, 이 형. 아니, 내가 지금 안 들어가잖아. 큰일 났네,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아니. <laughs> 에헤이. 지금 구성이 제가 안 들어가니까 칼날을 피한 건데.
Thanks.
Let's go. 오케이. 아, 라테까지 터져버리네. 이야, 큰일 났다. Oh my god. <laughs> 녹아버렸네요, 여러분. 자, 이렇게 끝났고요. 고마마는 현실적으로 쉽지가 않네요. <laughs> 아, 역시 어뢰가 안 되니까 망명한테 안 들어가요. 그래서 좀 테스트 필요하긴 한데, 이게 제가 해봤을 때 일반 공격이다 보니까 이 고뇌를 쓰지 않으면 사실은 데미지가 들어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제 했는데, 요렇게 해서 이제 어뢰를 올려줘도 사실상 일단은 댕감이 30%밖에 안 돼서 여기서 이제 터져줘야 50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터지기 전까지 이게 30 댕감이다 보니까 잘 들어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 애로사항이 좀 있긴 해요. 하다 보니까. 그래도 이제 영상을 찍었던 거는 이런 것도 할 수 있다. 그리고 생각하는 거는 이제 곰소소 같은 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하거든요. 곰소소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 인첸도 있고 하니까 데미지가 올라가니까 사실은 로작을 껴도 충분히 저는 가능할 거라 생각하거든요.
Yes?
근데 아마존 같은 경우는 없습니다. 뭐가 없어요. 그냥 이게 치명타 명중률도 많이 안 올라가고 회피가 그나마 나왔는데 회피도 지금 안 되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쉽지 않는데 좀 새로운 걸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한번 세팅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슬픈 곰으로 변신하는 걸 변신하고요. 그 다음에 야수로 변신하고, 그 다음에 슬픔과 그 다음에 이제 탈퇴로 하고 장대마기, 그 다음에 뱀파장, 아트마, 이렇게 쌍 레이븐을 꼈고요. 어뢰를 올려주려고 하니까 이거밖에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자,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크사루스, 이게 보면은 이제 방어 올려주고 여기 신발에서 명중률 올려주거든요. 그래서 엔젤셋도 껴도 되긴 하는데 다음에 그냥 엔젤셋을 껴볼까 또 생각이 듭니다. 어뢰가 올라가니까요. 근데 여기서 명중률 보너스 20에다가 여기서 명중률 500을 챙기면, 이렇게 생각하면 사실은 제가 봤을 때는 엔젤셋이랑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이 든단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세팅을 해봤는데 어뢰가 안 돼서 어뢰 피참을 샀거든요. 이렇게 했는데 쉽지 않은 세팅인데 이제 그 이벤트성으로는 해볼만 하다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이게 뭐 곰소소나 이런 거 하실 수 있으신 분들은 또 오셔가지고 마법 부여 해가지고 제가 봤을 땐 냉기 갑옷 쓰고 마법 부여 쓰고 하면 제가 봤을 때는 아마존보다는 훨씬 낫지 않겠나 지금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저도 한번 테스트를 해보긴 해야 되지만 곰소소도 강할 것 같다. 또 이렇게 또 곰아마 이렇게 해봤는데
Not in town.
이거 안 끼고 그 어뢰가 낮은 상태에서 망명을 상대하려고 하니까 안 되네요. <laughs> 해보니까 그러니까 어뢰가 적어도 2만 정도는 돼야 충분히 될 것 같아서 또 이렇게 곰아마는 마무리하고요. 다음번에 또 새로운 또 컨텐츠로 또 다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또 이렇게 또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또 새로운 컨텐츠로 또 뵐게요. 너무 감사합니다. 다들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안녕히 주무세요. 유바.